자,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. 응? 음, 바로 죽었긴 했지만, 그래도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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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네, 일단은 건너, 건너뛰고요. 네, 저는 일단은 제가 계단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, 이건.
아, 버튼 스킨은 원래대로 그냥 일반.
네, 아까 전에는 잠깐, 잠깐. 응? 아, 뭐지? 다 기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응? 바로 죽네요. 그러면 여기선 제가 제일 잘 쓰는, 네.
삼백 가자! 아니다, 오백.
오백? 아, 왜 이렇게 돈이 없어, 이 사람! 아, 제가 지금 오빠 폰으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응? 아, 또 이거야?
아, 또 좀비.
응.
건너뛰어.
건너뛰고요. 재밌어. 왜 계속 떨어지지? 아하!
응? 아, 천 원.
이거 일단 받고, 음, 도덕잡기 한번. 에? 이래서 떨어졌지만, 제 폰에는 이거 거의 십 일인가 뭐까지 다 했거든요. 아, 요리. 엄청 뜨거워. 잘 못하긴 하는데, 오, 왜 이렇게 뜨거워. 팩이구만.
절대 파촉에서 시작하면 안 돼. 산이 많으니까 적군이 못 넘어오고 산길로밖에 못 다니잖아. 어쩌게.
자, 잠깐만, 지금 몇 시야? 응.
야, 이상한 거 넘어갔어. 그거 하면 안 된다.
뭐야, 이거. 렉 걸렸다. 여기서 렉이 걸리지? 이걸로 유리인간 얻으면 나 진짜 손해인데.
응.
유리인간 얻어줄까?
니 알아서 해.
초보는 절대 파촉에서 시작하면 안 돼. 산이 많으니까 적군이 못 넘어오고 산길로밖에 못 다니잖아.
아, 피드백이 뭐야, 이 피드백.
피드백인데.
아, 맞네. 피드백이구나.
야, 그렇게 하면 또 나가죠.
어, 그렇군. 이거 아닌데?
응.
아, 진짜. 이거 왜 이렇게 렉이 잘 걸려요?
몰라?
폰 좀 바꾸세요. 아니, 이 폰 몇 년이나 지났잖아. 막 꺼지고 그러니까. 내가 사줄게.
그래.
아, 뻥이야. <laughs> 진짜. 이 사람이 말이야. 화 갈 수 있었는데. 가면 손해지만. 나 왜 이러지?
원래 이런 거 아니야?
이번에도 황금? 와우! 와! 육성!
아, 갈 수 있었는데.
야. 아니야, 아직?
에?
네가 또 이상한 거 눌러서 이렇게 됐어. 또 나가진다. 이러면 안 된다. 이거 왜 이러지? 이거 뭐야?
일단은 이걸로 이백? 이백 가야 유리인가 있나?
아니 아니 나 이백은 이미 갔어. 오백 가야 돼.
아, 그냥 오백도 못 가는데?
너 오백 갔잖아. 네 폰에.
아니야, 그거 엘리베이터 타고 간 건데?
<laughs>
그거 엘리베이터 타고 간 건데?
근데 굳이 왜 계단을 오르지? 그냥 엘리베이터 쓰면 편한데.
어, 맞네?
이거 뭔가 이상한데? 굳이 이걸로 가는 이유가 뭐지?
어, 그,
초보는 절대 파촉에서 시작하면 안 돼. 산이 많으니까 적군이 못 넘어오고 산길로.
못 넘으면 좋은 거 아닌가?
보너스. 보너스는 그 미션 있는 걸로 해.
그것도 차나?
응.
어, 이거 안 되네, 오빠는. 살 수도 없구나. 물 한잔 해야지.
내가 이걸로 얼마 전에 올렸는데 망했어. 못했어.
아, 저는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빠 지금 몇 시야?
열 시 오십일 분.
그렇구나. 근데 어떻게 해야 성공인규?
이거 자가 보스 잡으면 이제 마지막 때만 잡으면 돼. 이제 잡으면 성공.
성공인데? 너무 쉬운데, 이거?
한 명 더 개 잡으면 성공.
어, 뭐야.
이 건드려 안 돼.
건너뛰다. 건너뛰다.
또, 또 나갔다.
응?
응, 또 나갔다. 아, 어차피 뭐가 안 나와. 보석 이십 개. 이제 끝났어. 아, 아, 다른 건 할 수 있겠다. 다른 맵은 할 수 있어. 다른 맵 모드 가서. 야, 나 그거 보너스 안 해?
뭘 잡아야 돼?
어, 그냥 이거 많이 해가지고 우주선 박살내면 돼.
우주선 있어? 아. 지금 몇 시?
보상. 끝?
응.
저
자, 오늘은
이렇게 무한의 계단을 했습니다. 그러면 안녕!
안녕!